안녕하십니까, 한결선입니다. 음, 지난번에 엘엔지 프로젝트가 온다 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최근 한국이 이제 민감 국가로 좀 지정이 되면서 이 정치적인 변수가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이슈 내용, 또 그때 말씀드렸던, 어, 수혜주들, 또 흐름들 다시 한번 점검 체크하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한국 민감 국가로 좀 지정이 됐는데 엘엔지 프로젝트가 돌파구가 되나, 뭐 이 제목을 제가 썼습니다. 뭐 지난번에 한번 요런 이슈 가지고 좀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어, 트럼프가 어떤 정치적인 목적, 뭐 그 관세 정책도 포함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사실 말들이 되게 많아요. 이 엘엔지 프로젝트 다시 한번 잠깐, 어, 점검을 해보면, 이제 알래스카 에 있는 엘엔지 여기서 개발을 해가지고 알래스카 항으로 일단 이거 엘엔지 수송선을 깝니다. 그리고 이 배를 이걸 가지고 항구에서 미국 내 공급을 하거나, 그 다음에 일본 또 아시아 쪽에 엘엔지를 공급하는, 우리나라도 미국의 엘엔지 쪽에 한 이십 퍼센트를 수입을 해요. 물론 카타르 쪽도 있고 중동 지역도 있지만 미국에서 수입하는 금액이 꽤 됩니다. 근데 이런 이제 프로젝트인데 트럼프가 얘기를 했던 부분은 뭐냐, 어, 이 이제 알래스카 요쪽으로 하면은 돈이 된다. 그리고 미국 그 에너지 자원 개발, 그리고 일자리 창출, 또 미국 내외 에너지를 자급을, 자급률을 높이고 기존 화석연료를 강화하는 그런 정책들이었죠. 자, 근데 이제 말들이 되게 많았죠. 과거에 또 트럼프 일 기 집권 때에도 진행했었죠. 근데 유야무야. 그렇죠? 유야무야. 뭐 최근에 관세 정책에 의해서 뭐 진행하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그 일단 진행을 했다가 유야무야 됐는데 다시 지금 진행하기로 해서 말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게 과거에 실패했다, 안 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어쨌든 트럼프의 관세 폭탄의 우회적인 지원들이 좀 나오고, 뭐 미국과 일본 어, 사백사십억 달러 투자를 좀 하고 한국 기업들을 참여해라 요청을 좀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내용들은 거의 뭐 지름 일 미터 길이 백, 천삼백 미터의 초대규모 수송관을 설치를 해야 돼요. 뭐 개발도 개발이지만. 근데 이게 이제 수익성 문제가 좀 하나 남았어요. 수익성 문제. 문제는 이 수익성 문제인데, 어, 과거에도 이제 그 이슈가 됐던 이 부분들이 바로 이, 부, 이 부분인데, 내용 한번 볼게요. 한국 뭐 민감 국가로 지정이 되면서 지금 뭐 수익성 문제를 떠나가지고 정치적으로 조금 압박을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뭐 수익성 문제 때문에 일본 기업이 참여하냐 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은 어쨌든, 예, 어쨌든 이런 부분들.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민감 국가라는 게 뭐냐면요, 이제 소위 얘기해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어, 우방 세력들이 아닌 민감한 나라한테는 첨단 기술이나 에너지 공유를 제한시키겠다라는 등재하는 거예요. 한국이 등재가 됐죠. 좀 황당하기도 하고 <laughs> 최근 이제 국내 정치적인 문제도 영향을 많이 미쳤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기존에 이제 이게 등장함에 따라서 이제 한국 엘엔지 수입 라인도 지금 상당히 위태위태하게 됐어요. 그래서 쭉 관련된 내용들을 보니까 이 도시가스 사업, 한국은 이제 이, 미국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이제 수입을 해요. 카타르 쪽도 중동 쪽도 도입을 하고 있는데 당장에 이거를 당장에 교체하기는 쉽진 않죠. 그럼 뭐예요, 결국은? 민감국가 지정을 하고 엘엔지 프로젝트에 참여해라. 야, 이 정치적인 노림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잖아요. 일본은 참여하지만 수익성 문제 때문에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국도 참여해라. 한국, 나 우리 정신 없다. 그리고 엘엔지 뭐 잘 도입하고 있고 뭐 상황 봐서 우리는 고민하겠다라고 하는데 니네 민감국가 지정해. 엘엔지 도입 프로젝트 참여해. 안 하면 이거 공급하는 거 중단시킬게. 그리고 뭐 원전이나 에너지 쪽, 또 무기 쪽, 이쪽 기술 협력, 지원 다 중단시킬게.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닌가요? 트럼프의 막다른 <laughs> 협상할 때 쓰는 수법하고 비슷하잖아요. 지난번에도 잠깐 분석을 했지만요. 이게 돈이 되든 안 되든 참여할래야 참여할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 그 알래스카 주지사가 엘엔지 프로젝트를 위해서 방한을 했습니다. 방한. 그래서 국내 그 안덕근 어, 산업부 장관하고 프로젝트 논의를 하는데 아마 트럼프 관세 정책과 함께 상당한 압박감 다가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정치적인 경제적인 문제가 있어서 일단 어쨌든 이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죠. 트럼프의 강력한 의지니까. 그래서 일 차적인 수혜는 엘엔지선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중공업이나 그 다음에 엘엔지선의 그 엘엔지 그 보냉지 만드는 회사들. 그래서 지난번 이렇게 관련주들을 제가 한번 쭉 소개를 아마 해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뭐 일단 일 차적으로는 미국 군함 쪽, 엠알오 쪽, 최근에 또 한화오션이 호주의 조선소를 인수했죠. 방산 쪽에. 그것 때문에 지금 지금 주가도 불끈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 이런 이슈도 있고, 그래서 이제 엘엔지 선박 건조에 하, 대표적으로 뭐 삼성중공업, 예, 그리고 한화오션, 뭐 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니까 이런 종목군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어, 일 차적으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또 주목할 종목들은 요런 이제 저장 설비 쪽, 요걸 좀 보고, 근데 주가 흐름으로 가장 가팔랐던 거는 바로 이쪽이었어요. 수송관. 그렇죠. 왜냐면은 넥스틸이나 휴스틸, 또 세아제강, 얘네들 미국 내에 현지 공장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관세도 피하고 엘엔지 수송관 공급 가능성들이 있고, 뭐 최근에 동양철관도 주가가 불끈불끈해요. 그래서 요거 잠깐 기술적인 부분도 같이 한번 차-, 살펴보면요. 넥스틸, 지난 이 소식이 나왔을 때가 음, 아마 삼월 사일인가 그럴 겁니다. 그때 이후에 불끈하고 나서 안 밀려요. 근데 넥스틸이요, 사실은 실적을 보면요, 아무래도 최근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많이 축소가 된 건 맞는데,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저평가를 얘기할 때 영 점 사오 배밖에 안 돼요. 우리 피비알로 얘기하자면 수익성은 떨어졌지만 자산가치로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렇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휴스틸도 마찬가지. 실적을 잠깐 보면요, 어, 비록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적자를 기록을 하긴 했고 이익도 급감을 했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얘도 피비알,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자산가치로 본다면 영 점 사오 배. 그렇죠. 최근에 올랐다 하더라도 영 점 사 배. 실적은 좋았는데 많이 빠져있는 그런 부분들. 세아제강도 나름대로 괜찮긴 한데, 어, 영 점 오, 지금 한 좀 올라가지고 영 점 육 배가 될 겁니다. 예, 이 정도. 실적 나름대로 최근에 바닥을 다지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밀리지 않고 가는 일 순위로 탄력받고, 오늘 동양철관이 또 이런 이슈 때문에 불끈했죠. 그래서 단기 급등주를 좀 선호하시는 분들은 어떤 이제 그 테마성 이슈로 본다면 이런 철강 쪽을 좀 볼 필요는 있어요. 수송과 엘엔지 수송과 관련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뭐 너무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요. 일단 저장 설비 쪽을 저는 일단 주목을 하고 싶어요. 대표적으로 뭐 한국카본이나 동성 화인텍. 그렇죠? 그리고 트럼프가 강하게 밀어붙인다라면은 아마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 국내 업체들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참여를 아마 해야 될 겁니다. 참여를 하게 되면은 뭐예요? 일 차적으로 엘엔지 천연가스 개발이나 이런 이제 저장 그 설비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을 했던 포스코인터나 삼성 이엔에이가 수혜를 받을 가능성. 얘들은 이제 좀 짧게 보기보다는 조금 길게 봐야 되고요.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얘들은 수혜 가능성. 물론 이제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얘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단기적으로 급등주나 좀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런 엘엔지 수송과 관련된 어, 이런 종목들을 보는 게 맞고요. 최근에 엘엔지 선박이 증가되고 수주가 증가되는 그런 흐름들, 여기 뭐 자료들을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선박가, 엘엔지 선박이 좀 선박 가격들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중요 프로젝트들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부분들, 예. 그리고 뭐 이런 이제 엘엔지 그 프로젝트가 다시 가동이 된다면 이 설비 설비 투자나 이런 시설 투자 이쪽 관련된 이슈로 본다면 엘엔지 선박뿐만 아니고요. 설비 시공과 관련된 이쪽도 분명히 이슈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 잠깐 본다면 포스코인터가 그것 때문에 잠깐 부각을 받으면서 움직였죠. 얼마까지? 예, 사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어, 팔, 육만 원 찍고 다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미얀마 쪽에 그 가스전 이쪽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자원개발 이슈도 있지만 엘엔지 프로젝트를 수행해 본 포스코 인터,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또 같이 볼 수 있는 어, 삼성 이엔에이, 예, 과거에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라고 했죠. 예, 얘도 시, 최근 건설 경기 안 좋잖아요. 중동 쪽도 침체됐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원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원체.
그래서 엘엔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는 가정하에 본다라면은 이런 이슈 종목들이나 수주 가능성들, 어, 요거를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엘엔지 선박과 관련된 거는 당연히 삼성중공업이나 그 다음에 한화오션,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리고 기자재 쪽으로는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성광벤드, 태광을 봐야겠죠. 얘들도 같이 한번 보자고요. 기술적인 흐름을 보겠습니다. 최근 음, 태광 꾸준히 올라가죠. 이런 뭐 이슈도 있고 워낙 또 많이 빠졌어요, 주가가. 그래서 지금 뭐 이미 만 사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올라갔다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추가적인 여력이 좀 있어 보이고요. 성광벤드도 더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도. 동성화인텍 꾸준히 가고 있어요. 아, 이거는 좀 조정이 나와주면 이만 이천 원대 한번 출렁거리 밀려주면 참 좋을 텐데 밀리질 않아요. 그리고 한국카본 얘도 지금 엄밀히 얘기하면 예, 워낙 바닥을 기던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동성화인텍은 최근에 수주 금액도 꽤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요즘, 요즘 동방선기도, 어, 최근 이제 말들이 되게 많, 많아서 개별 급등주 성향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런 것도 같이 볼 필요가 있고, 오리엔탈 정공도 지금 이 이슈가 지금 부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수익성 문제 때문에 말들이 많지만 우리나라가 민감 국가로 지정이 되면서 결국 원전이나 엘엔지 수급 차질을 불러오게끔 정치적인 압박, 결국은 참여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프로젝트에 대한 뭐 이익이냐 손실이냐 그걸 떠나가지고 어쨌든 참여하게 되면은 국내 업체들은 수주 모멘텀이 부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같이 좀 봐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엘엔지 사업 쪽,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이쪽이 낫고요. 그 다음에 수주 모멘텀은 요 기자재 쪽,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포스코인터나 삼성 이엔에이 쪽, 요쪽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선박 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은 뭐 다른 이슈도 있지만 좀 많이 올라갔죠, 이미. 차트를 잠깐 볼까요? 예, 한화오션, 오늘 한화오션도 지금 조선소 인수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전고점 팔만 오천 찍고 살짝 조정을 줬는데 다시금 지금 올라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삼성중공업 좀 무, 무겁긴 합니다. 무겁긴 하지만 꾸준히 가고 있죠. 묵직합니다, 대신. 그죠? 그래서 삼성중공업을 가져가는 것도 괜찮고요. 기자재 쪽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 저는 조금 안정성 플러스 프로젝트의 진행 가능성을 본다면 이쪽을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요 두 쪽은 좀 안정적으로 가고 요쪽은 이슈성, 테마성으로 좀 보고. 그래서 엘엔지 프로젝트는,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는 어떤 식으로든 진행이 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봅니다. 뭐 힘의 논리죠. 힘의 논리로 진행이 된, 그리고 트럼프의 어떤 관세 정책을 우회할 수 있는 회피, 협상을 할 수 있는 협상력, 이런 관점에서도 어, 이 종목들을 같이 좀 봐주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